얼마 전 스피카 박주현과의 열애설로 화제를 모았던 신화 멤버 전진에 대해 충격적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신화의 worst dresser로 유명합니다.
전진 씨 빼고 다죠.
다 잘 입죠.
네.
에이, 설마 그럴 리가요. 데뷔 초부터 줄곧 잘생긴 외모에 탄탄한 초콜릿 복근까지 갖춰 막 찍어도 화보 반열에 올랐던 그 전진이요?
지금까지 몇 명 정도 대시를 했어요, 전진 씨한테?
7분? 숙소 앞에서 항상 차를 대놓고 기다려.
여자 연예인이.
하물며 그의 매력에 푹 빠졌던 여자들이 몇 명인데 worst dresser라니. 믿을 수 없는 제보의 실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진 사복 테러 1단계 공항 패션.
자, 먼저 공항 패션부터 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아주 잘은 아니지만 worst dresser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시 꼼꼼히 살펴본 결과 지나치게 편안함만을 강조한 so natural 공항 패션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근데 전진 씨 실제로도 쇼핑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돈도 많이 아끼는 편이고 뭐 술을 사면 술을 샀지 쇼핑에는 그렇게 돈을 들이지 않아요.
맙소사 카디건에도 티에도 셔츠에도 모두 똑같은 모자와 선글라스를 매치한 꽤나 일관성 있는 패션 감각. 어머, 전진씨 모자 하나 사드려야겠어요.
전진 사복 테러 2단계 모자 집착.
사실 전진은 모자에 강하게 집착하는 모자 마니아였습니다. 그것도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신 화면은 같은 그림 뒤집기 게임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각양각색의 수많은 빵모자를 소유한 전진. 문제는 90년대 유행한 이 빵모자 스타일을 지금까지 10년이 넘도록 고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철지난 빵모자를 아직도 판매하는 곳이 있을까요?
이런 모자 혹시 여기서 판매하나요?
이런 모자는 지금은 거의 없어요. 좀 비슷한 모자가 많이 없긴 어쩌다 한 번이에요. 뭐 1년에 한두 번? 이 모자는 아예 없어요.
저에게 빵모자는 여자친구? 항상 옆에 있으면 위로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이 몹시 갸륵해 이제 나의 빵 모자를 머리에 심어놨다고 믿는 팬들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안 쓴 것보다 쓴 게 그래도 좀 스타일링에 좀 신경을 쓰지 않았나.
그러면 별점을 매긴다면?
별 5개, 2개?
아니 이런.
전진 사복 테러 3단계 실험 정신.
너 보면은 진짜 다 완벽하다, 잘생겼지, 키도 훤칠하지, 부럽다. 어? 훤칠한데 야, 옷 좀 잘 입고 다녀.
뭐가라고?
피를 나눈 형제와도 같은 사이인 신화 멤버들의 충격적인 증언. 그들이 뽑은 최악의 패션은 바로
트레이닝 바지에 벨트까지 하고 봤어요. 러브 벨트.
이 정도면 정말 패션 테러 위험 수위. 진짜 이런 모습일지 전진이 얼마 전까지 살던 동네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야, 전진 씨 실제 모습은 좀 어떤지 물어보려고 왔거든요.
전 잘 모르겠네요. 저는 잘 못 봤는데 저 한 번밖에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밤에 촬영하고 들어가는 길이라 좀 얼굴이 약간 좀 예뻤다는 기억.
하나같이 평상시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 혹시 아우, 전진 씨 너무 내추럴해서 사람들이 연예인인지 몰라봤나 봐. 이를 어째? 사복테러 전진 대체 왜 그랬을까?
일할 때는 조금은 입을 수 있잖아요. 코디네이터 때문에. 근데 바깥에서 저는 아예 옷을 신경 안 쓰는 편이거든요. 그냥 쇼핑도 안 해요. 근데 10년 동안 3번 했어요. 그다음부터 이제 조금씩 옷에 좀 신경 쓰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버릇이 돼갖고 잘 안 되네요.
그래요. 연예인이라고 늘 화보 속에서 갓 튀어나온 것 마냥 멋질 수만은 없죠. 오히려 무심한 듯 친근한 스타일로 팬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간다는 전진이 명단 공개 7위에 올랐습니다.